You know it still hurts a little bit.
안녕하세요. 휴양지 여행정보 채널 아일랜드 트래블러입니다. 보름 전에 올렸던 이천십구 몰디브 미들클래스 리조트 가성비 순위가 벌써 조회수 이만 칠천 회를 넘기면서 단숨에 제 채널에서 누적 시청시간이 두 번째로 긴 영상이 됐네요. 많은 분들이 재밌고 유익하게 봐주신 것 같아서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미들클래스 리조트 한 곳을 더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지난번 순위 영상은 물론이고 아직 제 채널에서 한 번도 다룬 적 없었던 곳입니다. 몇 달 전 이 리조트의 주인이 바뀌면서 아직까지 이천이십 년 프로모션 요금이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요. 미들클래스 리조트 가성비 순위 영상에 이곳이 등장하지 않았던 것도 소유권 이전이라는 큰 계기로 인해 내년 요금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불확실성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올해 요금 수준으로만 나와준다면 제가 일, 이 위로 뽑았던 파루푸시 에메랄드와 더불어 이천이십 년 가장 돈값하는 몰디브 미들클래스 리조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이천십육 년 바아톨에 오픈한 리조트 피놀루입니다. 이천십오 년 럭셔리급 리조트인 아밀라푸시를 오픈한 더 스몰 몰디브 아일랜드 컴퍼니는 이듬해 스피드보트로 삼십 분 떨어진 곳에 자매 리조트인 피놀루를 선보이게 되는데요. 아밀라푸시가 private함을 무기로 하는 힐링 컨셉의 리조트라면 피놀루는 활기차고 스타일리시한 뉴트로 컨셉의 미들클래스 리조트입니다. 둘 중 한 곳에 투숙할 경우 보트를 타고 다른 리조트에 가서 그곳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연계 프로그램도 있었지만 이제는 두 리조트 간 왕래가 사라져버렸는데요. 지난 오월 피놀루의 소유주가 독일의 시사이드 호텔 리조트 그룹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피놀루는 총 백이십오 개 객실을 보유한 대형 리조트로 바아톨 맨 아래에 위치한 곳인데요. 스피드보트 지역에 클럽메드 피놀루 빌라라는 비슷한 이름의 리조트가 있어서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피놀루는 수상 비행기로 사십 분 혹은 국내선 이십 분에 스피드보트 삼십 분이 소요되는 거리에 있어요. 수상 비행기의 경우 바다 위에 내려서 보트를 갈아타는 게 아니라 리조트 main jetty에 바로 도착하는 방식입니다. 트랜스퍼 과정이 간결해진다는 장점은 있지만 수상 비행기가 가까이에서 이착륙하는 만큼 투숙 시 소음으로 인한 불편함은 좀 생기겠네요. 수중환경 좋기로 유명한 바아톨이지만 피놀루는 house reef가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스노클링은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눈부신 빛깔의 lagoon과 몰디브에서 가장 긴 sandbank를 가지고 있죠. 피놀루는 지도상 리조트 오른쪽으로 세 개 섬을 잇는 sandbank가 이 킬로미터 이상 이어져 있는데 양쪽으로 다른 색의 바다를 배경으로 최고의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대부분의 몰디브 리조트들은 sandbank를 보유하고 있다 해도 물때에 따라 수면 위로 나왔다 사라졌다를 반복하는 곳들이 많은데 피놀루의 sandbank는 하루 종일 수면 위로 드러나 있어서 언제든 아름다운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피놀루의 네 개 식당 중 한 곳은 리조트에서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sandbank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피놀루란 단어도 몰디브어로 sandbank를 뜻한다고 하네요. sandbank뿐 아니라 water villa jetty도 엄청나게 긴 편인데요. 무려 여든두 개의 water villa들이 모두 한쪽에 모여 있어서 jetty 끝에서 끝까지 걸어가는데 십오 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빌라 간격은 제법 촘촘해 보이는데 피놀루의 객실 밀도는 천 제곱미터당 객실 일 점 사 개꼴로 몰디브 리조트의 평균치에 굉장히 근접한 수준이에요.
빌라는 개인풀의 유무에 따라 총 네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데 beach villa든 water villa든 개인풀이 딸린 객실은 모두 sunset 방향입니다. Sunrise 방향 water villa는 개인풀이 없는 대신 훨씬 더 예쁜 색의 lagoon view를 가지고 있고 sun deck를 제외한 실내 구성은 pool villa와 동일하지만 인테리어의 느낌은 또 살짝 다르네요. 양쪽의 lagoon 색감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고 둘 다 객실 근처에서 스노클링 할 만한 환경은 아니란 점을 고려해서 빌라 타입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Ocean pool villa는 가로 길이 육 미터의 개인풀에 욕실에서도 시원한 ocean view 감상이 가능한 오십사 평짜리 객실로 이천십구 년 신축 리조트들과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수준입니다. 사실 피놀루보다 더 넓은 water villa를 가진 middle class 리조트를 찾기가 쉽지 않죠. 오십사 평이면 럭셔리급 리조트인 시루펜푸시나 포시즌 쿠다우라의 water villa랑 똑같은 크기니까요. 긴 sandbank만큼이나 lagoon의 규모도 어마어마합니다. Water villa jetty 끝에서 sandbank가 끝나는 지점까지 섬 전체에 황홀한 색감의 lagoon이 빈틈없이 펼쳐져 있어서 어디서든 몰디브 느낌 충만한 사진을 찍을 수 있죠. 또한 리조트 곳곳에서 레트로 컨셉의 디자인과 예쁜 pop color 조형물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데 폭스바겐을 개조해서 만든 미니 카페, 몰디브 local house를 닮은 마사지룸, 클래식한 느낌의 표지판과 장식물 등 인스타그램을 도배할 수 있을 만한 인생샷 배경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던함과 예스러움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예쁜 lagoon색까지 어우러져서 최고의 그림을 선사해주는 곳이죠. 아마 몰디브에서 가장 사진 예쁘게 나오는 리조트가 아닐까 합니다. 피놀루는 하루에 단 한 커플만 이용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도 있습니다. 바로 main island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sandbank에 위치한 비치 버블인데요. 둘만을 위한 로맨틱 디너와 조식 서비스를 포함해 저녁 일곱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완벽하게 private한 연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대자연 한가운데에서 쏟아지는 밤하늘 별을 보다가 잠드는 기분도 괜찮겠네요. 이용요금은 커플당 팔백육십 달러라고 합니다. Water villa 일 박 가격이랑 비슷하네요. 피놀루엔 총 네 개 식당이 있습니다. All day 레스토랑인 바바 비치 다이너에서 조식을 먹게 되고 이곳에서 매일 저녁 다른 테마의 뷔페를 이용할 수 있어요. 아시아 요리를 제공하는 카누산, 각종 바베큐와 북아프리카 요리를 제공하는 바하그릴, 두 곳이 알라카르트 디너 레스토랑이고 런치에만 운영하는 specialty 레스토랑 크랩쉑은 특이하게도 메인 섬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보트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날이 뜨겁지 않으면 sandbank를 따라 이십 분 정도 걸어서 도착할 수도 있는데요. 식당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음식도 맛있어서 다녀온 사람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는 곳입니다. 현재 피놀루 공홈에는 half board, all inclusive, all inclusive 프리미엄 세 가지 meal plan이 나와 있어요. Half board는 메인 레스토랑에서 조식과 석식을 모두 먹어야 하고 all inclusive는 투숙 기간 동안 알라카르트 레스토랑 세 곳을 한 번씩 이용할 수 있습니다. All inclusive 프리미엄은 횟수 제한 없이 모든 식당에서 자유로운 식사가 가능하고 객실에 있는 미니바 음료까지 meal plan에 전부 포함되네요. 일반 all inclusive로 가더라도 모든 레스토랑을 한 번씩 다 이용할 수 있게 해놓은 건 참 다행입니다. 이렇게 실속 있는 all inclusive plan에 럭셔리급 리조트에 버금가는 객실 크기, 사진 오천 장 찍게 만드는 특급 lagoon과 sandbank까지 보유한 피놀루의 올해 프로모션 가격은 비수기 ocean pool 빌라 사 박 일 인 이천백 달러입니다. 이 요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미들클래스 리조트 가성비 순위 영상에서 일 위로 뽑았던 파루푸시랑 비교해보면 수상비행기 transfer, water pool villa, all inclusive 조건 하에 피놀루가 사 박 일 인 사백 달러 더 저렴합니다. 객실은 파루푸시보다도 더 큰데 말이죠. 여기에 transfer를 국내선으로 바꾸면 삼백 달러가 더 낮아지고 ocean pool villa를 lagoon villa로 바꾸면 삼백 달러가 또 낮아져서 사 박 일 인 all inclusive 천오백 달러로도 갈 수 있는 리조트가 피놀루입니다. Excursion이나 마사지 같은 부가 서비스 요금도 다른 곳에 비해 저렴하고요. 물론 파루푸시는 피놀루와 반대로 수중환경에 특화된 섬환경을 갖추고 있고 더 낮은 객실 밀도와 깨끗한 빌라 컨디션이라는 메리트가 있긴 합니다. 암튼 피놀루가 내년에도 올해 수준으로만 프로모션을 출시해준다면 lagoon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가성비 리조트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 제가 여행사 직원인 것처럼 너무 좋은 점들만 얘기했죠. 지금부터는 후기들을 통해 확인된 피놀루의 단점들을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수중환경이 똥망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보면 ocean pool villa 앞에 reef가 형성되어 있긴 한데 거의 죽어있는 산호들 뿐이고 무엇보다 수심이 너무 깊고 물살이 세서 초급자들은 reef 경계선까지 갔다가 돌아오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Water villa 주변 lagoon은 만조시 성인 남성이 완전히 물에 잠길 정도고 물이 가장 빠졌을 때도 수심 백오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깊은 편이기 때문에 스노클링뿐 아니라 물놀이를 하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고 하네요. 피놀루의 lagoon은 순수하게 눈으로만 즐겨야 하는 반쪽짜리 lagoon인 셈입니다. 바다 위에서 플라밍고나 유니콘 튜브를 타고 있는 사진, 피놀루에서는 찍기 어려워요. 순식간에 떠내려갑니다. 그래서 리조트에서 튜브에 바람도 넣어주지 않는다고 해요. 워낙 위험한 걸 알기 때문에 잠재적인 사고의 원인 제공을 애초에 안 하는 거죠. 피놀루의 두 번째 단점은 자전거가 제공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워낙 water villa jetty가 길고 객실 식당 간 거리가 멀어서 그 어떤 몰디브 리조트보다도 피놀루는 자전거가 필요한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일체 제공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Water villa 수가 워낙 많고 투숙객 밀도가 높은 편이라 자전거 추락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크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꼭 이동수단으로서뿐 아니라 자전거로 울창한 야자수 숲 사이와 lagoon 위를 달려보는 그 자체가 정말 힐링되는 경험인데 피놀루에선 그게 불가능하다는 게 참 아쉽네요. 땡볕에서 이십 분을 걸어서 밥 먹으러 갈 수는 없는 노릇이고 움직일 때마다 buggy car를 이용해야만 하는데 필요할 때 호출할 수 있는 시스템도 아니고 주기적으로 운행되는 buggy car를 기다렸다가 타야 합니다. 식사 시간대에는 buggy에 자리가 없어서 두세 대씩 그냥 보내는 경우도 생긴다고 해요. 또 나무로 만들어진 jetty 위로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는 buggy 소리가 water villa 안에서도 크게 들린다고 합니다. beach bar 영업이 끝나는 새벽 한 시까지도 buggy로 인한 소음이 계속 이어진다고 해요. 또 다른 단점은 중국인 투숙객의 비율입니다. 피놀루같이 가성비 좋은 대형 middle class 리조트는 필연적으로 그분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는 곳이죠. 아시안 레스토랑 카누산을 이렇게 꾸며놓은 것만 봐도 그분들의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피놀루는 몰디브의 일 년 중 중국인이 가장 많은 이월 춘절 연휴와 칠월 여름 휴가철만큼은 가급적 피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사실 투숙객 비율은 케바케라고 보는 게 맞고요. 서양인 투숙객들이 대다수였다는 후기도 본 적은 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몇 가지 단점들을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돈값할 만한 매력있는 리조트라고 생각하시나요? 스노클링 욕심 일도 없고 예쁜 바다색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께는 꽤나 만족스러운 리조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년 요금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문제죠. 완벽한 라군 친화형 리조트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피놀루의 프로모션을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양질의 몰디브 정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